통풍은 요산 수치가 높아져 생기는 질환으로 음식 섭취가 큰 영향을 줍니다. 특히 퓨린이 많이 함유된 음식은 요산을 증가시켜 통풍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가공 과일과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액상과당은 요산 수치를 급격히 높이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. 간, 곱창, 위 등 내장류는 퓨린 함량이 매우 높아 통풍 발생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. 예방을 위해서라도 섭취를 최소화해야 합니다. 일부 해산물은 퓨린이 풍부해 통풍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특히 새우, 게, 조개를 자주 많이 먹으면 발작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맥주는 효모로 인해 퓨린이 함유량이 높고 알코올은 요산 배출을 방해합니다. 따라서 통풍 환자는 술을 삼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육류를 과도하게 먹으면 요산 수치가 급격히 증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치킨과 맥주를 함께 먹는 조합은 고요산 혈증을 심화시켜 통풍 발작을 유발하기 쉽습니다. 통풍을 예방하거나 관리하려면 가공식품과 고퓨린 식품을 줄이고 물을 충분히 섭취하며 채소 위주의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